원호님. 1부터 10까지 숫자 하나만요.
아니 근데 뭐 아니면 도로 가죠? 저 10요 10. 그리고 뭔지도 몰라요. 어떤 그냥 딤디미님이 뭔가 게임을 하시는 데 있어서 선택해야 될 그거일 수도 있죠.
10이요.
아, 딤디미님 10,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1이었으면은 뭐죠? 저는 원래 숫자 1을 좋아해서 뭐만 하면은 맨날 1이었거든요? 근데 방송에서는 자꾸 숫자에 대해서 물었을 때 1을 고르면은 뭔가 안 좋던데?
10만원이요.
계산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딤디미님? 10이면 10만원이고 1이면은 1만원인 거 아니에요? 아니, 뭐 딤디미님 돈인데 뭐 제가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억울하면 맞추셨어야죠. 1부터 5 하나만 골라주세요.
일단 2, 3, 4는 전 안 골라요. 2, 3, 4는 게이고요. 근데 방금 역순이었잖아요. 그럼 이번에는 또 1이 10이고 5가 5만원일까요? 내가 여기서 1을 골라 10,000원 주셔. 5를 골라 5,000원일 수도 있어. 1을 골라 1이 100만원일 수도 있어요. 5를 골라 5가 50만원일 수도 있어. 1을 골라 1이 10만원일 수도 있어. 5를 골라 500만원은 말이 안 되고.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근데 원래 그런 말이 있어요. 인생에서 두 가지 선택의 기로 중 어려운 게 있다면은 이은별에게 물어보고 그와 반대로 가라.
여보세요?
은별아, 너 1이 좋아 5가 좋아?
어, 왜? 어, 1.
1이 좋다고? 알았어.
왜?
아니 그냥 뭔가 고를 일이 있어갖고.
근데 그걸 왜 내가 골라?
아니 원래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 선택의 기로에 놓였을 때 고민이 된다면 이은별에게 물어본 뒤 그와 반대로 가라.
그게 몇 년도에 나온 노랜데? 아, 몇 년도에 나온 말인데?
몰라, 나 태어났을 때부터 있었어.
그럼 나 태어났을 때는 없었던 거잖아. 아, 있었구나.
그치? 내가 너 먼저 태어났으니까 씨발려나? 4년이나?
그러면 5로 할래.
아, 아니, 딱 골라봐 그냥 너가.
3.
은별아, 1이랑 5 중에 고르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2.
은별아, 진짜 몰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4.
야, 1이랑 5 중에 고르라고.
어, 아, 오케이, 오케이. 1이랑 5 중에. 근데 원호야. 내가 왜? 선생님, 저는 5요. 1일수록 좋은 거 아닐까요?
저는 1이요.
어, 원호야, 너 1 할 거야? 그럼 딤딤님 저는 1이요.
그럼 저 5요.
저는 1 할게요.
정한 거죠.
네, 정했어요. 2만 원 감사합니다, 딤딤님.
아, 템템님!
숫자당 곱하기 2만원.
아, 저 10만원 감사합니다. 역시 옛말에 틀린 게 하나 없네요. 아, 역시 선택의 기로에서는 이은별에게 물어본 뒤 그와 반대로 가는 거죠. 아, 저 고맙습니다. 진짜 딤딤이님, 아, 진짜 감사해요, 진짜.
원호야, 우리 30분만 절교하자.
아? 아, 알았어. 300시간도 돼.
원호야.
어?
한 번 더 하시.
한 번 더 하자. 딤딤님이 한 번 더 하재.
그래, 일단 문제를 한 번만 듣고 고르자.
원호야.
어?
짜증난다. 너 싫어.
아니, 은별아. 아니, 또, 근데 넌 잘 벌잖아. 너 유튜브도 잘 되고 뭐.
유튜브 136원 벌었어.
문제가 뭐야? 나는 아직 문제가 안 왔어.
너한텐 주기 싫으시대.
아닐걸? 어, 딤딤이님 저 문제를 못 봤어요. 1부터 7 중에 고르라고요? 너는 뭐 골랐어? 너 6? 그럼 난 1.
응.
진짜 제발 내 실험이 맞기를 고르려고 했는데.
숫자당 10만원. 숫자당 10만원.
원호야, 좋겠다. 아까 1 골라서 10만 원 받아서 병신아, 나는 욕심 나왔다. 너 씨발 그거 가지고 어쩌겠지? 너 내가 유튜브 136원 벌었는데 유튜브가 잘 되니까 이렇게 업보로 돌아오는 거야. 사람이 마음을 곱게 써야 돼.
아, 저 딤딤이님, 아, 10만원 감사합니다. 10만원.
원호야, 사이좋게 지내자. 유진님이 우리 사이좋게 지내라고 이렇게 해주시는 것 같아.
아, 네, 마지막 기회예요. 예, 예.
원호야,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아, 그럼, 아, 나도 잠깐 까먹었었던 거였어. 유튜브 그 발언은 미안하다.
네.
어,
알았어, 원호야, 방송 열심히 해. 화이팅!
알았어. 너도 화이팅.
이짜룽, 빠샤룽.
파샤롱. 룽, 시발롱.
맞출 확률 50% 하실래요? 33% 하실래요?
33%짜리가 더 큰 거 아니에요? 최고 금액이? 근데 50%짜리를 골라서 만약에 실패를 하면은 얼마나 더 기분이 안 좋을까요? 33을 하고 실패를 하면은 한 67%인데, 66%인데 안 되는 게 맞지 하고 할 수 있잖아요. 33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더 성공하면 100만원 기회 단 한 번. 실패하면 은별님한테 갈 거니까 잘 생각해봐요.
아니 왜 나는 왜 맨날 왜 나만 맨날 그런 거예요? 딤딤이님 옆에 주시는 거 고맙지만 왜 항상 저한테 칼자루를 주신 다음에 왜 내가 남을 찌르지 못하면은 그게 왜 남한테는 복으로 가냐고요. 왜? 그러면 나는 200만 원을 잃는 거라고요.
나만의 배팅을 하자. 나만의 배팅을. 진짜 이거 이러면 100만원을 그냥 못 얻는 게 아니라 200만원의 손해라고요. 은별이가 100만원을 가져간대요. 딤디미님 오래 기다려주셨습니다. 가도 될까요? 아, 씨발 진짜. 1번이요! 갑니다. 1번! 제발 정신 차려. 갑니다. 1번! 50% 선택했어? 진짜 씨발 너 남자도 아니야 진짜.
모든 걸 운명에 맡길게요. 2. 저 2로 할게요. 간다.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모든 걸 맡기겠어. 원호가 50만 원 받는 건 조금 슬플지 몰라도.
아, 돈에도 50이 생겼네요 갑자기. 애구공. 오, 광태. 이게 100만원이에요. 이게 100만원이라고요. 제가 50을 받고 은별이가 55 받았잖아요. 그게 100만원입니다. 그렇게 계산해서 100이 맞아요. 아까 제가 100을.
한 번 더 하실.
딤디미님, 저는 이은별 같은 게이가 아니에요. 저는 상남자입니다. 은별이는 진짜 고추 빼야 돼요. 저는 그냥 야수의 심장 바로 33% 했는데 50%? 50%를 하고 저걸 못 따요? 진짜 저는 하죠.
사다리 두 줄 해서 실패하면 원호님이 50만원, 성공하면 은별님이 50만원.
제가 25만원을 받아야 되니까 그냥 제가 제 실패로 은별이한테 가는 일은 없으면 안 되나요? 네, 장난이고요. 예, 가겠습니다. 전 1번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성공이 나오면은 은별이고 실패가 나오면 나인 거잖아. 됐습니다. 실패해라 조원호. 핫! 여보세요?
원호야, 성공 축하해.
아,
성공했다. 축하해.
고마워.
내가 대성 기원했거든.
아,
운세가 진짜 정확하다, 오늘. 너 운세가 오늘 좋더라.
고마워. 나는 성공할 거야.
성공한 거 축하해. 나 루비루. 오늘 밤 나는 미치자고 루비루.
난 성공할 거야.
진짜 성공해.
난 너처럼 유튜브 실패하지 않을 거야. 난 성공할 거야.
이렇게
오늘은 내가 진 것 같겠지만 난 성공할 거라고.
너는
너의 유튜브 실패를 보면서 난 일어설 거야.
대성기원. 대성기원. 원호 대성기원.
그렇게 아주 질질질질질질 끄니까 이런 거 아냐.
고맙습니다. 원호야, 너 내가 알았지. 우리 원호 잘 될 거. 원호 대성기원 내가 얼마나 했는지 알아?
씨.
정말.
<coughs>